중고차타는남자. 오늘은 청도에서 그랜저 HG 탁송 문의를 주셨어요. HG 2.4 흰색으로 무조건 보신다고 하셔서 차량 두 대를 추천드리고 검수하러 출발.
첫 번째 차량 외관도 너무 깨끗하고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고 다만 담배 냄새가 살짝. 주행거리는 13만 킬로, 금액은 850만원. 엔진룸 열고 누유 체크하는데 이건 뭐지? 엔진 노킹은 고객님께 전달드리고 바로 패스하였습니다. 두 번째 차량도 마찬가지로 외관도 너무 깨끗하고 실내도 너무 깨끗했어요. 주행거리는 9만 킬로에 금액은 750만원. 당연히 싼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두 번째 차량은 외판 교환이 5판이나 있는 차량이었어요. 고객님께서는 색 차이는 없고 단차만 없다고 하면 오케이 하셔서 꼼꼼히 외관 검수하고 엔진룸 체크, 누유누수 없는 거 체크하고 엔진룸도 좋고 시운전에서 하체 체크하고 리프트 점검 시행했는데 당연히 상태는 최상. 엔진오일 교환하고 탁송비 지원해서 출고하였습니다. 한 대를 출고하더라도 만족스럽게 중고차타는남자.